할렐루야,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과 이 장입니다. 히브리서는요, 어, 저자가 누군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는 에이디 육십여 년경에 기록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저자를 두고 많은 논쟁이 있습니다. 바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요. 그 외에 바나바, 누가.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때 보통의 서신서들은 본인이, 어, 저자가 누구인지 자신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성경에서 누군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히브리서의 기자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이, 어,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의 기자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렇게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히브리서를 기록한 사람은 구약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히브리서의 성경 말씀들을 보면은요, 구약 성경들을 인용한, 어, 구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어, 구약의 제사법에 대해서 기록한 구절도 굉장히 많은데 이 구-, 히브리서의 기자는 그런 것에 굉장히 익숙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요, 이, 이 수신자, 이 편지를 받는 유대인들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었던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얘기할 때 그들과, 어, 편지를 받는 사람과 편지를 쓴 그 기자는 우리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면서 그들 편지를 받는 이 히브리인들과 굉장히 영적인 가까운 관계에 있다는 것을 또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히브리서 마지막 부분에 보면 디모데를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형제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볼 때, 어, 유대교, 유대교인, 어, 어, 히브리인 가운데 굉장히 지도자급이 아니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의 특징 중 또 다른 한 가지는 이제 서신서의, 어, 형식으로 이제 말씀이, 어, 시작이 되지만 이 내용들은 설교문으로, 혈-, 설교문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설교문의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히브리서를 받는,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 때문인데요. 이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은 다름이 아닌 기독교인으로 개종을 한 유대교인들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어, 기독교인으로 개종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바로 어, 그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리스도인이 되면, 어, 종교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굉장히 큰 탄압과 그 핍박과, 핍박과 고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유대교인이었다가 기독교로 이렇게 개종한 유대인들은요, 전 재산을 다 몰수당하기도 하고, 하거나 그 전재산을 다 몰수당했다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이 사회적 지위에서도 지위가 어, 하늘에서 땅 아래까지 떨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고난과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을 이겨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불신앙이 그들의 이 생각 가운데 들어오는 가운데 다시 내가 유대교로 돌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 기자는 그들의 믿음을 든든히 지켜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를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일 장, 그러면 일 장 말씀을 함께, 함께 보겠습니다. 일 장에 보면 특별히 천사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일 장 사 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어, 저와 여러분들은요, 당연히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더 뛰어나다, 아니 이렇게 비교 대상조차 되지 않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왜 히브리 기자는 일 장의 많은 구절을 통하여서 천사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훨씬 더 우월하다는 것을 반복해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 당시 천사 숭배 사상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한 것입니다. 어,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가장하고. 보면, 처음에 보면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천사를 숭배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나는 저 천국을 상속으로 받을 이 상속자라는 이 개념이 정확히 있어야 되는데 그들은 도리어 어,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천사들을 닮고 싶어하고 그들을 숭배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했죠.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육 절도 읽어드릴게요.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그래서 천사들은 어, 내가 너, 너의 아빠다. 나는 너를 아들이라고 부른 적이 없다. 어느 천사에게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실 때 천사들은 어, 그에게 경배할 존재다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 장 십사 절 마지막에 천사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일 장이 끝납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래서 천사들은 너희가 섬겨야 될, 너희가 숭배해야 될 존재가 아니라 섬기는 영이고, 그리고 구원받은 상속자들, 바로 히브리인 너희들을 위해서 섬기라고 보내준 바로 내 영이다, spirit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당연히 천사보다 우월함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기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배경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천사를 숭배하는 그 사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이 장 십팔 절의 마지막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브리서를 읽는 이 수신자들은 지금 믿음이 견고하지 못하고 불신앙 가운데 있어서 이제 배교를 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너무나 심하, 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히브리서 기자가 어떻게 위로합니까? 십팔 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바로 예수 그리스도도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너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어떤 고난을 받으셨나요? 어, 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쓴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심이라. 바로 예수님께서는요, 죽음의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합니다. 그걸 왜 그렇죠? 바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리고 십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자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렇게 고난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록을 함으로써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그런 유, 어, 어, 유대인들, 유대인들을 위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과 이제 십칠 절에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녀들은 십사 절 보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혈과 육에 속하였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다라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고난을 받을 수 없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사 절 계속 보시면 그도 같은 모양으로 혈과 함께 육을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주님께서는요, 고난을 받고 있는 이 자녀들의 모습 그대로 오셔서 죽음이라는 고난을 직접 경험하시고 그래서 주, 마귀의 권세를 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큰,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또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죠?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슬프기는 하지만 두렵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죽, 어, 어, 사단 마귀의 권세, 영원한 죽음, 이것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죽음이라는 고난을 통해서 사단 마귀를 멸하셨죠. 그러면서 이 죽음이 무서워서 종노릇 하는 사람들을 다 놓아주려, 놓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계속해서 천사들 얘기하죠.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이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을 붙잡아 주려 하심이라 라고 하면서 위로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칠 절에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제 형제들과 같이 됐다는 것은 어 이제 바로 incarnation, 바로 성육신을 입고 이제 또 인, 어 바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 어, 대제사장의 역할은 뭐죠? 제사장의 역할은 바로 다, 다리 놓는 사람입니다. 다리 놓는 사람의 다리는 무엇을 놓는다는 거죠? 바로 죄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진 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팔 절 다시 보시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음, 어, 유대인들에게 바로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로 개종을 한 이런 어, 유대인들에게 지금 너무 힘들지만 너희 당하는 고난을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을 생각해봐라. 그는 이 죽음을 통해서 사단 권세, 이, 어, 사망의 권세를 다 깨트려 버리고 죽음으로 무서워하는, 어, 죽음 때문에 무서워하는 이 평생 그래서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놓아주고 이렇게 모두 이렇게 확실히 하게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너희를 도와주기 위함이다. 그래서 그 신실한 대제사장은 십칠, 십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다리 놓는 사람이 되어서 너희들의 죄를 해결해 주었다라고 하면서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일 절 말씀이 굉장히 또 많이 와닿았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로다. 바로 이 이 장 일 절은 히브리서 기자가 이 성경을 기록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바로 이 고난받고 있는, 이 고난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이 유대인들을, 이 개종한 유대인들을 위로하기, 위로한 말씀인데요. 그래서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들은 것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에 더, 더 pay attention 함으로 믿음에서 흘러 떠내려 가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서 떠나지 않는 이들은, 떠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이 엄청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보다 먼저 죽으심으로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때 그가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고 그가 신실하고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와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엮어주시는, 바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엮어주시는 그 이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들은 것에 더욱더 유념하면서 이 상황 가운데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럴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 히브리서 삼 장 이제 다음 우리 다음 주에 토요일 날 묵상을 하겠지만 이 이 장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위로를 또 받을 것이다 얘기하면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우리가 들은 것을 더욱더 유념함으로, 그게 우리가 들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분이 어떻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우리를 도우시길 원하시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할 때 고난 가운데 이겨낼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화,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 가운데 이런 종교적, 또 사회적, 정치적 이런 탄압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굳게 붙잡고 나아갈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일 장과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흔들, 고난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어, 지금 다시 한번 배교를 하고 싶을 정도의 어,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죽음을, 어, 죽음의 죽음을까지 불사한 고난을 받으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어, 또 정말 평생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킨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좋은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